전문가들의 영역이었던 나사풀림 방지제가 저렴한 가격으로 다이소에 출시된 것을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생활의 기술을 알려드리는 기술자 뚝딱입니다. 일반인들은 많이 사용하지 않던 나사풀림 방지제가 다이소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말이죠. 국내 본드 제조업체로 유명하죠. 오공본드에서 나왔고요. 다이소에서 파는 물품이 대부분 중국산인데 이것은 국내 제조입니다. 나사풀림 방지제는 진동이 있는 곳이나 잘 풀리지 않았으면 하는 곳에 사용합니다. 나사산에 한 줄 또는 두 줄 정도만 발라주시고요. 너트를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무언가를 만들거나 고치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제품 하나씩 구비해 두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곧바로 이 녀석의 성능 테스트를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여섯 시간 정도 경과 후 상태입니다. 영상처럼 손으로는 절대 풀 수 없는 상태로 변했습니다. 나사풀림 방지제를 바르지 않는 녀석은 이렇게 쉽게 돌아갑니다. 그러나 나사풀림 방지제를 바른 녀석은 절대 돌아가지 않습니다. 절대적으로 광고방송 아님을 인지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